안녕하십니까. 오래간만에 돌아온 은비한 방송 시간. 네, 제가 요즘은 소설로 방송하려 했는데 네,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게다가 시험 기간이었지만 지금은 시험이 다 끝났으니 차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일단 언제나 할 수 있는 게임 방송. 아, 물론 시간이 없어서 하겠지만 어쨌든 이런 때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 시험. 네. 아이고. 네, 오늘 리얼 그래서 리얼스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진짜 뭐라고 해야 되냐, 살짝 애매해요, 제가 지금. 음, 뭔가 피브이피 하기엔 너무 약한, 그렇다, 피브이피 하기엔 너무 약하고 스토리 약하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또 리, 아니, 리그래. 그 뭐냐, 무료 스파링 말고 그 골드 주, 아니, 실버 주는 거 있거든요. 그거 하기엔 또 너무 강하고 너무 애매해요, 제가 지금 상태가. 팔천 내놔라. 지금 진짜 뭐 이거 왜? 아유. 네, 현재 제가 만든 로봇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일단 로봇 편집에 가서 머리를 보여할게요. 일단 이 실버에서는 아르마딜로 머리와 아톰 프라임, 아톰 프라임 아톰은 개조한 겁니다. 요, 그 최종적인 아톰의 모습이에요. 또 아톰 프라임의 얼굴 실버, 아, 실버 등급. 또 몸통은 <clears throat> 몸 오른쪽 팔은 보유한 게 아르마딜, 아, 이거 엑슬러포, 엑셀러로드? 어, 또 아톰 프라임이 있고요. 실버 등급에서는 아톰 프라임, 제우스. 금 등급은 가지고 싶은데 없습니다. 왼쪽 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왼쪽 팔은 처음으로 파인헤드, 그 다음은 니트로를 샀습니다. 자, 그 다음 아톰 프라임. 실버 리그에서는 아톰 프라임과 식스 슈터가 있고, 네, 끝입니다. 많이 없어서 죄송해요. 지금 장착하고 있는 건 이겁니다. 자, 오른쪽 다리는 실버, 파인헤드, 바이오어, 파인헤드 바이오어로 개조시켰고, 아톰 프라임. 얘는 안 샀지만 트윈치네스. 야, 얼굴 두 개, 두 개, 두 개 달린 거거든요. 그 영화 보신 분은 다 알 거예요. 자, 또 왼쪽 다리 악셀러로드, 바이오어, 아톰 프라임. 실버는 가지고 있지 않지만 또 앰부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네, 제 로봇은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오래간만에 복귀한 저희 클래스 보여드리겠습니다. 라이브 이벤트부터 가고, 아, 여, 여기 본 시청자님들 지루하실 수도 있으니까. 네, 또 이제 로딩이 다 됐으니 저희 클래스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지금 할만한 게 이거밖에 없어요. 아, 왜 자꾸 보기 보상 누르고 있지? 기본 코어, 부스트, 에너지 코어 이렇게 여기 있고요. 부스트는 두 개밖에 없, 없는 상황입니다. 진짜 이 중간을 하고 싶긴 한데 중간 하면 얘들이 좀 세요. 업그레이드 하기에는 이거 몸통이 시, 몸통이 브론즈다 보니까 실버 몸통을 어떻게든 얻어야 되는데, 그래서 저는 어떻게든 이거 시간을 좀 아껴보려고. 잠깐만, 삼 일 아홉 시간 십일 분 사십오 초 남았네. 일단 제 클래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보통 강해진 게 아니에요. 저번에 찍은 이후로 실력도 꽤 좋아져서 지금 제 실력은 사백삼십 정도는 무한, 무난해요. 제 로봇 회로가, 제 로봇 회로가 삼백구십칠밖에 안 된다는 점을 감안해도 사백삼십까지 가능하단 겁니다. 증명할 방법은 피브이피에서 사백삼십을 이겼거든요. 사백사십은 무리더라고요. 차차 다른 게임도 할 건데 일단 지금은 할만한 게임 요거밖에 없어요. 진짜 레알로. 다른 것도 있긴 한데 있어봤자 프리파이어? 네. 프리파이어는 그냥 재미로 합니다. 배그랑 뭐 딱히 다른 점이 없고 배그보다 살짝 더 나쁘다는 평이 있긴 한데 재밌으면 다죠 뭐. 그냥 재밌으면 다니까. 아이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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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얘도 몸통은 일단 아톰 프라임이고 팔은 모르겠. 아, 팔도 아톰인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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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죽어. 마, 내가 누군지 아나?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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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와, 마. 한 대도 안 맞고 그냥 가벼운 펀치만으로 죽어.
자, 어떻습니까? 저의 실력이. 자, 이건 그냥 아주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고요. 네, 죄송합니다. 깝쳐서 죄송해요. <clears throat> 다음에는 제 콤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어퍼컷 같은 것들로 콤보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기절해놓, 기절시켜놓고 존나 패거나, 아니면 기절시켜놓고 도발하거나, 아니면 대신 스페셜 무브 그런 것들도 있죠. 네. 아, 진짜 현질하고 싶다. 근데 돈이 없어. 일단 요거는 안전빵을 좀 먹어줘야 돼요, 이게. 왜냐하면 자, 안전빵 안 먹으면 요거 못 이겨요. 정확히는 이게 이길 수 있는데 회복을, 체력 회복이 있거든요. 너무 짜증나. 광고를 봐, 광고 봐야 되거든요. 광고에서 로드 모바일만 나와요, 진짜. 제가 로드 모바일을 싫어하는 거 아닙니다. 그거 좋아하는 사람 존중해요. 근데 광고가 로드 모바일만 나오는 게 살짝 조금, 광고를 좀 많이 바꿔주면 좋겠는데 자꾸 로드 모바일만 나오고 또 그래서 살짝 어쨌든 광고를 주기적으로 바꿔주면 좋겠어요. 너무 똑같은 광고만 계속하고 있으니까 살짝 또 이거야? 싶은 느낌? 살짝. 네. 그나저나 여기 보이는 애는 진짜 세네요. 세 보이네요. 저 다리 두 쪽은 뭔지 모르겠지만 최소한 티어 투나 티어 쓰리는 돼 보이고, 파란 쪽도 그, 그 정도 돼 보이고, 저쪽 팔은 그 매트로. 어? 이 노이즈보이 결투장이네. 무브는 이건 엠부시지만 그래도 꽤 멋지지 않습니까? 와, 이 새끼 좌우 대칭 보소. 한쪽 다리 빼곤. 내가 너는 박살 내버릴 거야. 자, 한 대도 안 맞고 박살 내버릴 테다. 안 돼! 한 대 맞았다. 이 새끼가. 까미 씨발. 존내 뒤지려고 형님한테 아주 그냥. 아! 씨발이 개새끼가. 덤벼, 씨발, 덤벼. 어? 허무? <laughs> 어쨌든 방금 제가, 그게 제가 말했었던 때려서 눕히고 도발하기. 한 대도 안 맞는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별로 안 맞았네요. 체력 팔십 정도, 팔십팔 정도? 예상으로는. 제 과학 점수도 팔십팔.
챔피언스. 골드 동전. 와우. 아, 팔십이네? 까비. 자, 다음으로 가봅시다. 자, 세 번만 이기면 돼요. 간단해요. 이 판 이기고 나서 로봇 색을 좀 바꿔보려 해요. 음, 제 프로필 사진은 비슷하게 살짝 그런 거 있잖아요. 주황색인데 전체적인 프라 검은색. 중이스러운. 아, 이거 뭐 저 나이, 아니 나이래. 아니, 자, 초딩이라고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뭐 예전에 찍은 영상은 초딩 때 찍은 건 맞고요. 지금 찍는 영상들은 중딩입니다. 저 지금 중딩이에요. 시험기간. 아. 끝났다! 너무나 기쁜 것. 머리, 진짜 이게 로봇 회로의 가장 중심이 되는 부분이 라고 제가 친구한테 한번 물어봤거든요. 그 친구가 이 게임에 대해서 조금 알진 않지만 그 친구는 당연히 팔, 다리라고 대답하겠죠. 왜냐면 그것으로 공격하니까요. 전혀 아닙니다. 로봇 회로의 대부분은 지금 날라오는 머리, 몸. 네, 가장 중요한 순서대로 날라오고 있어요. 다리에 가장 적어요. 머리에 가장 많고 몸에 가장 어, 가장 많은데 머리가 머리도 굉장히 중요하죠. 머리가 두 번째. 공사장 아저씨같이 생겼다. 공사장 아저씨 죄송해요. 지금 일하시는 분한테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그, 공무 집행 방해 아닌가? 아이, 날 때렸어. 공무 집행 방해고 그, 뭐가 없다. 넌 죽었어, 임마. 빠헤이! 뛰죠? 이? 씨발? 떼기! 아, 이거 그분들 욕한 거 아닙니다. 단지 저 요, 로봇을 로봇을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네. 자, 잠시 멈추고 로봇 색 좀 바꾸고 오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로봇의 색깔을 좀 바꾸고 왔습니다. 음, 딱히 달라진 건 많이 없을 거예요. 좀 어두워졌다고 해야 될까나? 네. 어? 뭐야? 야, 인마 내가 바꿨는데? 야, 임마 이건 아니지. 그냥 상대 찾고 결투 해봐, 한번 해볼게요. 이거 진짜 안 바뀌었으면 진짜 개, 개뻘짓한 건데.
단순히 그래픽 오류라고 생각, 아니, 그렇게 바라며. 만약 안 됐으면 또다시 편집해볼게요. 자, 아, 바뀌었네, 바뀌었네. 다행이다. 어떻습니까? 새로 바뀐 제 로봇의 모습이 좀 더 어두워져, 어두운 베이스로 해봤습니다. 뭐지 이거? 성기사, 성기사, 성, 팔라딘, 팔라딘. 이거 살짝 어잖아요? 팔라딘이랑 악마의 대결. 넌 죽었어, 임마. 아니, 아쉽게도 악마가 더 셉니다. 막아보지, 팔라딘은 방어를 해보지만 크리티컬의 속수무책. 네, 이게 바, 바로 저의 어택입니다. 빠세, 빠세! 넌 뒤졌어. 딱 이 포즈가 제가 가장 좋아하는 포즈입니다. 딱 이거 손 올리고 있는 포즈. 휴. 색깔 하나 바꿨는데 이렇게 자신감이 높아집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하는 말 다 뭐냐 헛, 헛소리니까 <laughs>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감, 즐겁게 감상만 해주시길 바랍니다. 아, 진짜 내가 뭔 말하고 있는 거냐 진짜. 이번 이기면 또 보상 받는다. 돈 내놔 돈. 그 예전에 보니까 그거 배그 보험 사기단 제가 예전에 오늘 친구랑 배그를 좀 했었거든요. 친구가 보험 사기를 했어요. 그 제가 차 타고 딱 가고 있는데 얘가 갑자기 와서 옆에 가던 갑자기 또 부딪혀서 <laughs> 기절한 거예요. 그러놓고 야 니가 나 죽였으니까 니가 가지고 있는 카구팔 내놔. 배그에도 보험 사기단이 있어요. 여러분 조심하세요. 진짜 그때 너무 웃겼어. 픽업하려고 가고 있었는데 로드킬을 당해. 곧 있으면 이게 다 될 것 같네요. 오, 사, 삼, 이, 일, 영 하면 안 돼. 그래. 오, 사, 삼, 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덤벼. 확시 내가 왕년에 확시. 어! 건방져. 감히 나랑 똑같은 얼굴을 하고 있다니. 팔도 똑같다니. 넌 씨발 뒤졌어. 아! 잘못했어 형님. 야 형님 새끼야. 잘못했다고. 응? 잘못했다. 동생이 잘못했다는데 그딴 것도 용서 안 해줘? 빠세이! 빠세이! 아! 빠세이! 아! 내걸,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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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아, 네, 샹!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거 백 데미지도 안 들어간다, 진짜, 내. 네. 아, 들어가네? 일반 펀치가 더 세다, 진짜, 진심. 근데, 나 죽는다고, 죽는다고 이 보험 사기잖아! 덤벼, 덤벼! 어느 정도의 시간은 벌었다, 이걸로. 빠세이! 죽었어! 와, 아, 이걸 또 이기네. 여러분 보셨습니까? 이게 저, 바로 저의 실력입니다. 제 실력이라고요. 죄송합니다. 와.